오눈 엄청 커. <목소리> <목소리> 살려줘. <목소리> 아빠 맞혔네. 상민이. 여기 있잖아. 어, 이걸로 눈 공기 만들어. 아, 상민이. 아빠한테 눈 주세요. 상민이 그냥 뚝뚝 잘라서 줘. 지가 딱딱 붙일 수 있게. 오마이갓. Oh 오마이갓. Oh <laughs> 왜 오마이갓이야? 눈썹. 와, 눈썹 멋져. 이렇게 봐. 예. 가끔은 너가 처음부터 다시 만들 만들어. 여기 있잖아. 아빠한테. 이미 멀리 떠나고 있습니다 니마 그누나 건너지마 금방 구한다면서 점점 멀어지고 있어 지금 <웃음> <웃음> 아! <웃음> 나무를 가져와야지 눈을 가져오면 어떡해 눈썹 멋있다 <laughs> 목이 없어 목 자기가 없었잖아 튼튼하게 고정시킨다는 게 나무를 구해 와야지. 응. 구했어? 구했잖아. 그 코코 붙여 코. 응. 응. 코 세로로 해야지 세로로. 응. 길게. 아, 아빠한테 물어 <laughs> 이렇게. 입은 상미니와 붙여 응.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응. 어, 잘안 돼? 응. 봐봐. 으쌰야. 응. 응. 어? 오? 됐다, 됐다. 오, 귀여워. 응. 예쁜 짓, 아, 하나, 둘, 셋. Yes. 그거 단추하면 되는네 단추. 단추. 여기 단추. 달아줘. 꼭 세게 해도 돼. 눈 자동차! <laughs> 오, 단추 붙이니까 더 예쁘네? 여기